삼천포 삼한교회를 섬기는 하태경 목사입니다. 오늘은 용서는 나를 위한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일이 무엇일까요? 사업을 잘 하고 있는 사람은 돈 버는 일이 제일 어렵다고 할 것입니다. 직장에서 승승장구하는 사람은 머리카락이 다 빠지고 위장병에 시달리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공부를 잘 하고 있는 수험생은 빨리 끝내고 싶다고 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생티치페리의 어린 왕자에 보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사람이 바람 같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애굽의 곡식을 사러 갔던 형제들이 그곳 총리를 알고는 너무도 놀랐습니다. 그 총리는 십오 년 전에 자신들이 애굽의 상인들에게 팔아버렸던 동생 요셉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보복을 당할 거라는 생각에 벌벌 떨었습니다. 그때 요셉은 그 형들에게 자기를 이곳에 팔아먹었다고 근심하지 말라고 하고 오히려 아버지와 다른 가족까지 데려와서 잘 살도록 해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아버지가 그곳에서 죽자 또 한 번 형들은 제대로 밥을 먹을 수도 잠을 잘 수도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죽어서가 아니라 총리 요셉을 생각하니 다시 겁이 났기 때문입니다. 형들은 요셉에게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라고 하면서 바짝 자세를 낮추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형들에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었습니다. 내가 당신들과 자녀들의 장래를 책임지겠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쉬운 일이었을까요? 요셉은 형들 때문에 홀로 낯선 외국에서 종으로 또 죄수로 수많은 세월 동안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자기 말 한마디면 그들에게 통쾌하게 복수할 수 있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만났을 때 반갑기도 했겠지만 지난 일을 생각하면 밤에 자지 못하고 고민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요셉은 형들을 진심으로 용서했습니다. 세상에서 무엇보다 어려운 것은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 일입니다. 용서는 돈을 버는 것보다, 승진하는 것보다, 공부하는 것보다, 마음을 얻는 것보다 어렵습니다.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했다고 생각하고 또 용서한다고 말했는데 다시 분노가 일어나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용서가 가장 필요합니다.
용서는 먼저 자신을 위해서 해야 합니다. 복수하려는 마음은 자신을 죽이는 독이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남을 살리기 전에 자신을 살리는 길입니다. 이런 우화가 있습니다. 두 친구가 사막을 여행하다 다투었습니다. 한 친구가 화를 참지 못하고 친구의 뺨을 때렸습니다. 뺨을 맞은 친구는 기분이 나빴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모래 위에 오늘 나의 가장 친한 친구에게 뺨을 맞았다라고 썼습니다. 두 사람은 오아시스가 나올 때까지 오랫동안 말없이 걸었습니다. 마침내 오아시스에 목욕을 하기 위해 늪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뺨을 맞았던 친구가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뺨을 때렸던 친구가 구해주었습니다. 늪에서 빠져나온 친구는 이번에도 말없이 돌에다 오늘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내 생명을 구해주었다라고 적었습니다. 이렇게 내가 용서하는 것은 결국 나를 살리는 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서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용서는 내 자신과의 내면의 싸움에서 이겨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용서받은 은혜를 알아야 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용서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